곱창이 가볍긴 하지.
그치?
응.
괜찮다. 근데 21,500원이래. 근데 이럴 바에 그냥 치킨 시켜 먹는 게 낫지 않을까?
치킨으로 먹을까?
뿌링클이 22,000원이야.
응. 맞아.
24,000원인데?
응.
패스. 다른 거 먹자. 자, 모서리 소창 먹어. 근데 그거 너무 매워, 그치? 매워서 절대 못 먹어.
응, 짱.
서브웨이 먹고 싶어.
서브웨이 먹고 싶어.
서브웨이 근데 1시간 걸려.
<laughs> 햄버거 별로야?
근데 햄버거는 또 먹기 싫어. 그 서브웨이 특유의 그 신선함을 먹고 싶어. 먹을 게 없어. 아, 육회 연어.
응.
여기 육회 연어 파는 데가 없어. <laughs> 닭발 먹을까?
닭발 먹을까?
아니, 근데 배 아프잖아. 치킨 맛있겠다.
치킨을 먹을까?
근데 우리 가벼운 거 먹기로 했다니까.
거기 이제 그것도 주잖아.
뭐?
치킨 먹어.
아, 맞네. 지금 약간 치킨 국물 막 떠먹고 싶어.
진짜.
이게 나 어제 냉면을 못 먹어서 그래.
<laughs>
냉면 먹고 싶어. 딱 육삼냉면이 필요해. 이거 어떻게 육삼냉면을 또 안 팔지?
그러게.
됐어.
냉면 안 먹어?
마음이 상했어.
그럼 치킨 먹어?
치킨?
좋아.
자, 먹으러 가.
응. 응, 가자.
나가기 귀찮은데.
<laughs> 내가 사와줄까?
진짜?
응, 그래, 쉬고 있어.
왜?
요즘 계속 일하느냐고 고생했잖아. 맥주도 사올까?
맥주?
응.
아, 근데 나 술 안 먹고 싶은데.
<laughs> 응, 진짜?
대학생 먹어도 돼. 응.
응, 내 것만 사올게.
아.
응, 다녀올게.
응, 다녀와.
응, 안녕. 놀고 있어.
안녕. 아. 짠!
짠. <laughs>
예이, 통닭이랑 닭똥집.
맥주도 있지롱.
맥주도 있지롱.
내기 단잔해.
진짜?
응.
<laughs> 아, 오면 안 됐네.
<laughs> 나 통닭인데 어떻게 맥주를 참아주지?
그치?
응, 한 캔만 마셔. 응, 응.
응, 짠하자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